연세사랑병원에서는 인공관절 수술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쓰리디 맞춤형 인공관절 수술을 시행합니다. 첫 번째 순서는 의료영상 촬영입니다. 맞춤형 엠알아이 혹은 씨티 검사를 진행하여 환자의 무릎 관절을 정밀하게 스캔합니다. 두 번째 순서는 삼 차원 모델 구현입니다. 맞춤형 엠알아이 혹은 씨티 검사를 통해 얻은 환자 무릎 관절 정보를 이용하여 환자의 무릎 구조를 삼 차원 영상으로 구현합니다. 세 번째 순서는 수술 계획입니다. 연세사랑병원의 자체 기술로 개발한 쓰리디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통해 맞춤형 인공관절 수술을 기획합니다. 쓰리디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은 환자의 대퇴부의 경골의 변형을 분석하고 정확한 하지 정렬 및 인공관절 삽입 위치를 파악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수술 후 교정된 환자의 거동을 미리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쓰리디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통해 미리 분석한 인공관절 삽입 위치는 수술의 정확도를 높여줍니다. 이것은 환자가 수술 후에 보다 빠르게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네 번째 순서는 환자 맞춤형 수술기구 디자인입니다. 수술을 위한 모든 분석이 끝났습니다. 이제 미리 분석된 자료를 토대로 개개인의 환자에게만 딱 맞는 맞춤형 인공관절 수술 도구를 만들기 위해 쓰리디 프린트 도면을 설계합니다. 다섯 번째 순서는 쓰리디 프린트입니다. 완성된 환자 개인의 설계도를 통하여 쓰리디 맞춤형 인공관절 수술 도구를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합니다. 연세사랑병원은 한발 앞선 맞춤형 인공관절 도구 제작 특허를 국내 최초로 획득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순서는 적용입니다. 맞춤형 인공관절 수술을 하기 위한 모든 과정이 끝났습니다. 완성된 쓰리디 맞춤형 인공관절 수술 도구로 인공관절 수술을 진행합니다. 연세사랑병원의 쓰리디 맞춤형 인공관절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은 기존의 인공관절 수술보다 훨씬 더 정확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수술 시간의 단축으로 감염, 출혈 등의 합병증이 생기는 비율이 낮습니다. 수술받은 뒤 보행까지 걸리는 기간이 짧고 수술 후 통증도 적습니다.